로키티비의 희아입니다. 네, 지금 저희 교실에 올챙이를 키우고 있는데, 우와, 저희가 사월 십구일부터 교실에 데리고 왔는데, 우와, 오늘 날짜, 오늘 보니까 뒷다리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어, 금요일날 오전에 물을 갈아주고, 어, 월요일날 아침에 와봤는데요. 어, 주말 내내 이 올챙이들 혹시, 어, 죽었으면 어떡할까 굉장히 걱정했는데 다행히도 잘 살아있네요. 자, 먹이는 멸치, 예, 멸치를 주고 있고요. 어, 이거 올챙이입니다. 올챙이. 멸치를 주었는데 아주 잘 먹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는 요거는 올챙이 똥이에요. 네, 와, 뒷다리가 네, 진짜 나왔습니다. 저희 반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이틀 동안 거의 삼 일 가까이 다, 어, 물을 안 갈았는데도, 안 갈아줬는데도 굉장히 잘 자라고 있네요. 우리 교실에, 어, 지난 사월 십구일 날, 어, 데리고 왔었고요. 와, 뒷다리. 와, 물 갈아줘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 아, 이제 어떻게 빼지? 무서운데. 와, 뒷다리. 자, 오늘 사월 이십육일입니다. 어, 사월 십구일 날 데리고 왔을 때는 다리가 안 보였는데, 와, 다리가 아주 선명하게 보입니다. 우와, 우와, 무서워. 올챙이 안녕. 이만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네, 올챙이 키우는 현장입니다.